안녕하세요, 대전카샵입니다. 자, 오늘은 테슬라를 위해 만든 보조 배터리 포스제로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입니다. 자, 지금 보이시는 이 시거잭 타입으로 에이에스 걱정 없이 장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잭, 이쪽도 잭, 일 대일 jack by jack 방식으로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저희가 이제 이 제품에는 독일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소재의 독일 테사 테이프를 사용해서 여기 보이는 모든 배선은 다 감싸줄 겁니다. 이제 테슬라도 에이에스 걱정 없이 블랙박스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포스제로 같은 경우는 제품 크기도 상당히 작고요. 여기 보이시는 곳에서 이제 배터리 용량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쓰이는 리튬 이온 배터리로 에너지 밀도가 높아 같은 암페어수라고 해도 조금 더 오래 찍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이상 대전카샵이었습니다.